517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두 집합에 대해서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이러한 문제는 이 두 부등식의 공통해를 구하는 것이죠. 자, 따라서 A 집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 3에 또 로그 2의 x, 이것은 밑이 3인 로그의 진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때 로그 2의 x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로그 2의 1, 따라서 x는 1보다는 크다라는 이것을 하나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A 집합에 대한 식이고요. 이때 1은 로그 3의 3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죠. 진수끼리 비교 가능하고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입니다. 따라서 로그 2의 x는 3보다 작고 다시 3은 로그 2의 2의 세제곱으로 x는 2의 세제곱 8보다 작다. 부등호 방향 변함이 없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 진수 조건과 둘의 공통 범위를 그래야 x의 해가 나옵니다. 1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다가 되겠어요. 자, 같은 방법으로 b를 보도록 하죠. B에서도 로그 2에 로그 4의 x, 이것이 진수가 되면서 진수 범위부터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로그 4의 1. 따라서 x는 1보다 크다라는 동일한 x의 범위가 있고요. 또 b에 대한 부등식 다시 계속 보도록 하죠. 로그 2의 2가 됩니다. 밑이 같아요. 그때의 진수끼리 비교할 수가 있고, 자, 위로 올라가서 로그 4의 x가 2보다는 작은데 이것은 밑을 4로 함으로 4의 제곱이 되죠. 따라서 x는 부등호의 방향 변함없이 16이 되면서 공통 범위로 1보다는 크고 16보다는 작다가 됩니다. 자, 이때 AB의 교집합에 해당되는 부분 1과 8 사이 그리고 1과 16 사이가 되므로 이 범위가 최종 해가 되네요. 자, 이때 원소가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12가 여기 들어가지 않네요. 답은 5번입니다.